예, 오늘부터 이제 요한계시록 우리 강해가 시작이 됩니다. 어쩌면 제가 이제 은퇴 전까지 아마 이제 강해 설교 이렇게 성경 각 권별로 이렇게 하는 것은 아마 요한계시록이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게 끝나고 나면 이제 우리 성도님들에게 꼭 필요한 주제, 또 한국교회 이렇게 꼭 필요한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제 유튜브가 이제 그 요한복음 강해부터 이제 유다서 강해까지 그동안 쭉 이렇게 녹음되어 있는데요. 아마 이렇게 들어가시면 예람교회나 또 김덕선 목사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아마 그동안 설교한 내용들이 아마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은혜를 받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일 장 우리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반드시 속히 될 일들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모든 목회자들이 그러하듯이 사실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이 상당히 참 어려운 책입니다. 좀 많은 고민과 갈등도 있고요. 또 때로는 교단에서 신학과 또 개인적으로 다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참 조심스러운 부분이라서 아마 몇 달 됐죠. 앞으로 이제 요한계시록 강해를 이렇게 할 텐데 제 집사람하고 하루 종일 말이 쉬는 날 세미나 가서 이렇게 세미나 듣고 또 거기서 나온 책들 제가 이제 두 번 반 정도 읽고 또 오늘 또 이제 도서관에 가서 열두 권 빌려서 이제 보고 그래서 나름대로 제가 깨달은 부분들 또 그리고 또 책을 통해서 받은 부분들 이렇게 엑기스처럼 이렇게 나누기 때문에 사실 오늘 안 오신 분들 엄청 손해예요. 네, 그래서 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알아가는데 이제 우리 눈을 뜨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어, 요한계시록은 어, 어떤 책인가 하면 말이죠. 어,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기록한 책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떻게 준비하며 살아갈 것인가, 어, 지혜를 배우는, 뭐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뭐 살면 되지 이게 아니고요. 카운트다운을 하면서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정말 가까이 왔는데 성경이 기록된 이후에도 벌써 이천 년이 지나지 않았습니까? 어, 정말 가까이 왔는데 이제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 우리도 언제 주님 어, 부르시면 가야 되는데 어, 요한계시록을, 요한계시록을 어, 읽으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어, 첫 번째 유익은 말이죠. 성경 전체를 잘 이해하게 됩니다.
창세기는 성경 전체의 서론이거든요. 이 창세기가 믿어져야 성경 다른 부분이 믿어집니다. 이전에 말씀드렸죠. 어, 저희 교회에서 제일 장수하셨던 집사님, 어, 목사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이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것만 믿어지면 성경이 믿어지겠는데 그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어, 학교 교장 선생님도 하고 많이 배운 분인데, 어, 그러던 어느 날 목사님, 창세기가 믿어지면서 성경이 다 믿어져요. 그리고 마지막 돌아가실 때는 목사님, 저는 건드리기만 하면 우리 예수님이 터져 나올 것 같아요. 어, 참 감동적인 그런 고백을 하셨는데요. 어, 창세기가 성경 전체의 서론이라면 요한계시록은요, 성경 전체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서론과 결론, 성경 전체의 그 부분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책이죠. 그래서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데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그 많은 부분들이 이제 열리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유익이 뭘까요? 어, 세상과 교회를 바라보는 눈이 열립니다. 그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가운데 살아가잖아요. 또 세상 속에서 많은 유혹과 또 공격을 받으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피하려고 하면 안 되고요. 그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과 등지고 그런 거 아니거든요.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 감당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사람들을 깊이 이해하고, 그죠? 어, 뭐 이렇게 왜 저런 죄를 짓는가 하는 비판과 정죄할 것이 아니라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어떻게 활약하고 있는가 우리 영적으로 보면서 대비해야 되죠. 그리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 교회를 세우셨는데 교회도 문제는 많은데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시는가. 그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이 세상과 교회와의 싸움입니다. 최후의 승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교회가 승리하는 그것으로 결론이 나는 거죠. 그래서 세상과 교회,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세상은 바빌론이잖아요. 바빌론은 멸망하게 돼 있거든요. 큰 성 바빌론은 멸망을 합니다. 궁극적으로는 믿음의 사람들이 승리하게 돼 있다는 거죠. 이것이 이제 우리 요한계시록 읽으면 어느 유익이고, 세 번째는요, 대개 이제 이단들, 사이비 집단들이 말이죠, 주로 많이 들고 나오는 성경의 책 중에 아주 최고로 많이 들고 나오는 게 어떤 책인지 아십니까? 요한계시록입니다.
모든 이단들이 뭐 거의 대부분. 그런데 한국 교회가 사실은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이렇게 설교하는 것을 좀 불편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개혁자들도 사실은 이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도 있었거든요. 뭐 캘빈 같은 경우도 요한계시록 이제 그 주석은 쓰지 않았거든요. 이게 잘못 건드렸다가는 큰일 난대 갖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수주의 신앙을 갖고 있는 분들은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상당히 좀 이렇게 설교를 잘 안 하려고 하고, 또 설교했다 그러면 또 문제가 생기니까 가능하면 피하는. 그러나 지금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이 본문의 말씀을 이해는 못해도 큰 흐름과 우리가 자세는 준비하지 아니하면 안 되는 그런 시점에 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말이죠. 신천지에서 말이죠. 어, 몇 명만 이렇게 구원받고 천국 간다고요? 십사만 사천 명요. 근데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 명이 이방인들일까요? 유대인들, 유대인들일까요? 유대인들이란 말이죠. 이방인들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성경을 제대로 이렇게 해석을 못하면 엉뚱대 말이죠. 아, 거기에 들어가야 나 천국 가고. 완전히 말이죠. 어, 문제가 발생한단 말이죠. 뭐 지금도 제게 뭐 주소를 어떻게 아는지 그냥 이상한 책들이 많이 옵니다. 또 신천지에서도 계속 편지를 보내고요. 어, 그죠? 어쨌든 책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 보면 전부 다 요한계시록을 말이죠. 영예로 해석해갖고 그냥 자기 나름대로 뭐 받아떼갖고 말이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그죠? 계시는 끝났는데 성경 육십육 권으로 자꾸 자기들이 뭐 보고 느낀 걸 계시 받았다고. 계시는 끝났습니다. 계시 받았다는 이야기는 그건 잘못된 거죠. 그죠? 어쨌든 이런 잘못된 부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저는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제일 많이 읽었던 책은 아마 요한계시록일 겁니다. 어, 정말 세미나도 많이 다녔고요. 그죠? 정말 이 재림 신앙이 바로 서야 우리가 되니까 참 목마르게 갈급하게 참 두드렸는데요. 우리 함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받는 기회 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 요한계시록 전체를 좀 이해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 갖고 우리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어, 요한계시록은 어, 이거 역시 편지거든요.
어, 편지인데 이제 예언의 말씀인데, 어, 이 편지는 쓴 사람이 있잖아요. 쓴 사람이 누굴까요? 사도 요한입니다. 그죠? 어떻게 합니까? 우리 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그죠? 어, 여기에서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 사도 요한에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보여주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 사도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아서 기록한, 기록했다는 겁니다. 그죠? 사도 요한이고요. 기록 시기와 장소는 어, 대략 주후 어, 주님 오신 이후에 구십 년에서 구십육 년. 장소는요, 밧모섬에서요. 예수님의 제자 어, 가룟 유다는 어, 비참하게 죽고 나머지 열한 제자, 어, 열한 제자, 그죠? 는 이제 사도 요한을 빼놓고는 열, 열 명의 제자죠. 다 순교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까지 어, 순교 현장에서 사라졌죠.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이 사도 요한이고요. 그는 순교에서 죽는 게 아니라 자연적인 이렇게 죽음, 보통 우리처럼 그런 죽음을 맞게 된 유일한 인물이죠. 밧모섬에 유배를 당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제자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대단히 크다 해서 이제 그냥 두면 자꾸 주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니까 밧모섬에 유배를 시켰죠. 지금도 저는 밧모섬에 이렇게 갔을 때 일이 기억이 납니다. 그때 한참 이제 밧모섬 어디 있는가 하면 그리스에 있거든요. 백이십 개의 섬 가운데 하나인데, 그 밤에 이제 이렇게 그 배가 이렇게 떠났는데, 이제 배에서 말이죠. 이제 다 누워서 자는데 불도 다 꺼요. 깜깜합니다. 그죠? 그때 무슨 생각이 난지 아십니까? 그때 세월호 사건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야, 세월호의 그 아이들이 이렇게 칠흑하지 깜깜한 밤에 배가 말이고 가는데, 어, 기도가 절로 나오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밧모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침이 돼서 말이죠. 어, 아침밥 먹고 어, 어, 밧모섬에 가서 그 사도 요한이 계시를 받았다는 그 굴 속에 들어가서 사진도 찍고, 그죠? 어, 밧모섬 그 이렇게 바다가 아름답더라고요. 막 고기가 말이죠. 물이 얼마나 맑은지 어, 고기가 막 지나가는 것을 이제 보고요. 어, 밧모섬은 어, 사도 요한이 어, 계시를 받은 바로 그것이었죠. 자, 그 다음에 어, 수신자는요, 이 편지를 누구한테 보냈을까요? 소아시아 어, 일곱 어, 교회인데요. 어, 그 일곱 교회는 오늘날도 소아시아가 어딘가 하면 터키예요. 그죠? 어, 터키에 가면 이제 보게 되는데 아나톨리아 반도 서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거기에 일곱 교회 나오죠. 에베소부터 시작해서 어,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어, 라오디게아, 어, 일곱 교회. 그래서 편지를 보냈는데 한 교회만 이렇게 따로 보낸 게 아니라 회람 형식으로, 당시에는 편지를 보내면 이제 여러 교회에서 돌려가면서 보는 이제 회람용으로 이렇게 그들은 편지를 받아서 그 읽었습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어, 그 편지의 내용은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어, 일곱 교회는 마지막 시대의 어, 교회상의 특징인데, 첫 번째는 어, 어, 대부분의 교회는 예수님이 그 교회를 칭찬도 하시고 책망을 하십니다. 그죠? 또 어떤 교회는 칭찬이 없고 책망만 만든 교회. 그리고 어떤 교회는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칭찬만 받는 교회. 이렇게 세 부류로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정말 우리 예람교회는 우리 주님 오실 때 우리 칭찬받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음, 목적이 뭘까요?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목적은 먼저 그 당시에 교회의 분위기를 보셔야 되는데요. 당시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로마 황제가 말이죠, 자신이 신이라고 황제 숭배를 강요했죠. 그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를 믿는다 그러니까 어, 그냥 황제를 숭배해야 되는데, 그래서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어, 찢겨 죽기도 하고, 그죠? 참 많은 사람이 숭배했죠. 황제 숭배를 강요를 했습니다. 그죠?
또 두 번째는 로마 시대가 말이죠, 굉장히 음란했습니다. 악했습니다. 뭐 목욕 문화라든지, 그 다음에 얼마나 회식도 많이 하고 잔치도 많이 하는지 말이죠. 그러면 잔치할 때 말이죠, 얼마나 많이 차려놓고 심지어 그 이렇게 많이 먹고 말이죠. 그러면은 그 더 먹고 싶잖아요. 그러면 토하는 통이 있습니다. 보미토룸이라고 해갖고 말이죠. 거기에 한 번 더 토해놓고 또 먹고 또 토하고 또 먹고 그러면서 음란하고 말이죠. 그런 세상의 유혹과 미혹이 너무나 강한, 그죠? 오늘날 우리 시대는 안 그런가요? 그죠? 그래서 이런 세상의 박해와 유혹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내야 되나? 어떻게 믿음으로 승리해야 되나? 바로 이제 그 문제를 이제 다루고, 특별히 성도들이 핍박받으면 신앙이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계시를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주님이 통치하신다. 이 성도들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이제 쓰여진 편지가 바로 이제 요한계시록이죠. 자, 그런데 요한계시록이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무섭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심판을 다루고 있으니까요. 그죠? 뭐 일곱 인이라든지 일곱 나팔이라든지 일곱 대접이라든지 이런 것이 심판을 우리에게 보여주잖아요. 뭐 용이 나오고 뭐 그냥, 그죠? 뭐 말이 나오고 청황색 말이 나오고 뭐 그런 분위기들이 말이죠. 어, 상당히 좀 무시무시한 그런 느낌을 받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다시 오시는 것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의 심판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필요가 있을까요? 예수님 심판을 오시잖아요. 누구를 심판하러 오신지 아십니까? 세상을 심판하러 오셔요. 믿는 사람들은요, 구원하시기 위해 오시는 거죠. 그죠? 믿는 사람들에게는 소망이 되는, 그죠? 주님 오시기만을 기다리고 마라나타 어서 주 예수 오시옵소서. 그죠? 구원의 날이니까요. 원수 마귀가 말이에요, 우리 얼마나 괴롭히고 시달리게 합니까? 우리 주님 오실 때, 그죠? 이제 가둬버리잖아요. 지금은 세상 가운데 돌아다니면서 얼마나 많이 괴롭힙니까? 유혹합니까? 그냥 가둬버리거든요.
어쨌든 이런 어, 어, 부분에 있어서 요한계시록은 용기와 희망을 주는 책이다. 우리가 이 컨셉을, 우리 개념을 좀 바꿔야 되는데요. 자, 먼저 요한계시록의 이 개관을, 요한계시록 몇 장입니까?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돼 있거든요. 자, 먼저 우리 일 장 일 절부터 우리 팔 절까지 우리 성경책을 좀 펼쳐보시면서 이렇게 또 자기 성경 갖고 있는 분들은 뭐 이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 요한계시록의 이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게 된 동기와 이 목적이 기록됐습니다. 이제 반드시 속히 될 일들, 그죠? 그래서 준비시키기 위해서 이제 썼다 하는 것을 우리 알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일 장 구 절부터 우리 삼 장까지는 일곱 촛대, 일곱 촛대는 뭘 가리킵니까? 일곱 교회를 가리키는 거죠. 그죠? 일곱 교회에 이제 주셨던 이제 메시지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 장 이제 일 장 구 절부터 삼 장 그때부터 이제 본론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사 장 일 절부터 긴 십육 장 이십일 절까지는 이제 두 번째 환상입니다. 네 번째 환상 돼 있거든요. 첫 번째 환상, 두 번째 환상. 두 번째 환상은 뭡니까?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그죠? 이 부분의 내용이 기록됐습니다. 그냥 환상 네 개만 기록하면 되거든. 기억하면 되거든요. 첫 번째 환상은 일곱 촛대고, 두 번째 환상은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자, 세 번째 환상이 뭡니까? 이제 세 번째 환상은, 어, 예, 큰 성 바빌론의 멸망. 예, 세 번째 환상은 큰 성 바빌론의 멸망입니다. 큰 성 바빌론은 세상을 상징하죠. 그죠? 세상에 화려하고 뭐 잘 나가고 막 부자들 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어, 힘 있는 사람들, 어, 결국은 세상 권세는 멸망하는데 그 대표적인 그런 단어가 바로 바벨론이죠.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이 세 번째 환상이 이 바벨론의 멸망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장 오 절은 말이죠. 네 번째 환상인데 그것은 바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그죠? 그럼 이걸 보면 말이죠. 우리 이 네 가지 환상을 이렇게 보면 첫 번째 환상은 교회잖아요. 그죠? 두 번째 환상은 세상이죠. 세상에 대한 심판이죠. 그죠? 세 번째 환상은요, 역시 세상이죠. 네 번째 환상은요, 역시 교회죠. 그죠?
즉 교회와 세상과의 싸움이 계속 이렇게 되면서 마지막 주님 오실 때 적그리스도 물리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승리하시는 이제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이십이 장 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이제 결론 부분에 해당하죠. 이 정도면 요한계시록 전체에 대한 그 흐름들은 좀 이렇게 어느 정도 파악이 됐을 생각되는데요. 자, 먼저 우리 오늘은 우리 요한계시록 일 장 예, 일 절부터 우리 삼 절까지 시간이 많이 가서 우리 내일 우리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